여러분 하이루. 저는 운전 중에 그 카메라를 켰습니다. 또 여기 자막 넣겠지? 그 카메라를 켜는 편. 아니면 ENFP 이런 거. 일주일 동안 정말로 어렸을 때는 열공이라고 했다면 열일을 하고 그랬더니 금요일 퇴근 시간이 다가오니까 도저히 아무것도 못하겠더라고요. 지금도 막 마음이 너무 갑갑해가지고 진짜 이 타이밍에서 눈물 한 방울. 아, 뭐하지? 뭘 하면 오늘 잘했다고 소문날까? 1번 후보 세차, 2번 후보 세차, <laughs> 3번 후보 세차. <laughs> 할 게 세차 아니면 드라이브밖에 없네. 집에 들렀다가 좀 쉬고 저녁에 밤 드라이브를 가야겠다. 밤에 인천 쪽에 세차장에 가서 세차 때리고 거기에 있는 바다를 보면서 조개구이를 혼자 때려보겠습니다. 결정!
전차가 출발하였습니다.
결정했습니다. 차선 바꾸고 싶은데 저렇게 계속 가요. 오! 지금 차선 바꿀 수 있겠다. 나이스 샷. 오, 한 번 더. 아싸, 나이스. 여기는 3차선이 좀 뻥뻥 뚫리는 길이에요. 구독자님들이랑 인사를 못했어요. 차선 변경 때문에. 자, 차선 변경했고요. 헉, 또 벤츠 보인다. 부럽다, 벤츠. 하지만 저는 저의 현다이를 사랑합니다. 쏘나타를 사랑합니다. 또 출발. 또 인사 못했다. 잠깐만요. 오늘 스케줄 결정했으니까 이따가 밤에 어두워지면 만나도록 할게요. 그러면 안녕. 뭐예요? <laughs> 안녕.
Sometimes you gotta pop out and show. Certified boogeyman, I'm the one that up the score. Sometimes you gotta pop out and show. Certified boogeyman, I'm the one that up the score. Walk him down the whole time, I know he got some hoe.
Sometimes you gotta pop out and show. Certified boogeyman, I'm the one that up the score.
어?
일단 오늘은 잠을 자려고 합니다.
뭘 하면 오늘 잘했다고 소문이 날까?
저는 이 귀여운 세안 밴드를 하고 세수를 하고 잠을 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벽에 만나요? 새벽에 드라이브 할 건데 제가 또 이거를 새로 샀어요. 유튜브 촬영용 거치대를 새로 샀어요. 운전하는 모습 찍을 때 핸들까지 나오게 하고 싶더라고요. 뭐야, 이 거대한 거는? 이거 나 혼자 할 수 있는 건가? 엄청 복잡해요. 아, 졸려. 일찍 일어난 새가 가장 좋은 먹이를 먹는다. 킹받게 더러운 포인트. 가운데만이래요. 추워.
오늘은 안개 예보가 있습니다. 안전운전하세요.
이게 떨어져가지고 잘 안 돼요. 왜 천천히 안 되냐고. 빨리 가야 되는데. 엄마.
아무튼 까우닝.
이걸로 보고 있어요, 제가. 잘 찍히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서 좌회전. 신호 받았고.
직진 방향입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서행하세요.
어린이를 보호해, 어린이를 보호해, 어린이를 보호하자, 어린이를 보호해. 뭐요? 어린이 보호 완료했고.
신호가 변경되었습니다.
가운데 차로를 이용하세요.
결빙주의 알람 떴고 가운데 차로로 가는데 노란불 신호 못 받았고요. 뚠뚠 뚠뚠 밀당의 고수.
우회전하세요. 오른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검은색 인도선을 따라 주행하세요. 오른쪽
오른쪽 방향. 공구를 조금씩 다룬 내 자신. 너무 멋지잖아! 이 시간에 차가 많다.
여기 우회전이구나. 와, 맛있는 가정식 백반이 있대요. 와, 맛있겠다. 맛있는 집. 다 왔다. 여기 같은데? 나 2번 베이라고 했어. 여러분, <laughs> 여기가 아니에요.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아, 열심히 영상 찍으려고 했는데 여기가 아니었어. 어쩐지. 아니, 내비가 안내하는 것보다 빨리 보였고, 그리고 무엇보다 안에 인테리어가 다른 거예요. 왜 달라졌지? 그래서 계속 달라졌나 보다.
좌회전하세요. 이어서 좌회전하세요.
그래서 garage, 나 2번 garage 했는데.
잠 떨어져 있습니다. 지도를 참조.
물이 이상한데? 여러분, 저 망했어요. 세차 장비가 고압수 치는 게 조금 이상해가지고.
아무튼 까우닝.
여러분, 저 우여곡절 끝에 세차장에 왔습니다. 사장님이 다시 예약해주셔가지고 잘 왔고요. 이 장갑을 서비스로 받았습니다. 둔둔 둔. 구독자님들이 많이 의견 주셨어요. 장갑을 왜 안 끼고 와냐. 그래서 장갑 꼈습니다. 뭔가? 아, 이거 좀 식혀야지. 와우, 거품 잘 나네요? Pre-wash 등장. 해볼게요. Pre-wash.
처음으로 다 썼어요. 용량. 짠.
곽수 한 발로 세상을 평정해주지.
특이하게 생겼죠, 고압건. 예뻐요. 그리고 되게 가벼운 것 같아요. 쏘기 편해요. 아, 네. 아, 감사합니다. 아, 나 좀 멋있는데? 좀 멋있어요? 짜! 아닌데? 짠! 와! 와, soft and hard. 아, hard가 이거구나. 따, 다, 다, 파파, 따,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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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다, 샤. 아, 맞다. <laughs> 잠깐만, 고압수부터 쳐야지.
Back like sometimes you gotta pop out and show. Certified boogeyman, I'm the one that up the score.
여러분, 드라잉까지 했는데 저에게도 안 지워지는 water spot이 생겼어요. 밑에까지. 여기도 있어요. 나중에 언젠가 이걸 또 제거하는 작업을 해볼게요. 다음으로는 이런 작업을 해볼 건데 크리스탈 이거랑 같이 버핑하는 거랑 같이 주세요. 불스원의 크리스탈 하이브리드 왁스고요. 이거를 가지고 이렇게 열면 열립니다. 우와, 약간 바나나 향이 나는데요? 이렇게 해서 이거를 이렇게 한 번만 하면
어플리케이터에 적당량의 왁스를 묻힙니다. 차체에 왁스를 얇고 균일하게 발라줍니다. 본넷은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반판씩 나누어 작업합니다. 꼼꼼하게 잘 발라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경화시키는 시간을 이용해 다음 도장면 작업을 이어갑니다. 그냥 업체에 맡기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마른 타월로 경화된 왁스를 닦아내줍니다. 이제 이 작업을 무한 반복해주시면 됩니다. 어느덧 본넷으로 돌아왔군요. 축하합니다. 반 정도 오셨습니다. 도장면 틈새에 왁스 끼임 주의, 팔빠짐 주의, 팔빠짐 주의, 할만함 주의, 할만함 주의. 아무튼 까우닝.
문 열지 말래. 오랜만에 뿌릴까? 세차하고 나면 손이 건조해서 핸드크림 갖다 놨어요. 핸드크림 발라줄게요. 이런 걸 주셨어요. 미안하다고. 이거 먹을게요. 아, 핸드크림 발라서 안 터져! 와. 됐다. 아, 맛있다.
좌회전하세요.
와, 해가 지네.
이어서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약 2km 앞 우회전하세요.
하세요.
와, 진짜 일상 탈피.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좌회전 길이었네.
이어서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약 300m 앞 인천공항 방면 왼쪽 방향입니다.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왜 이래? 순간 고장난 줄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앞에 엄청 비싼 차예요. 조심해야 돼. 저게 마이바흐인가? 마이바흐인지 머식인지 안돼. 피해준다. 아싸. 안 돼.
약 500m 앞 시속 80km 단속 구간입니다.
나 순간 무시했지 않냐? 와, 마이바흐를 앞에 두고 순간 판단력이 흐려지다니. 정말 큰일 날 뻔했습니다. 나가는 거야? 임시 주차장은 흙바닥인 거예요. 근데 지금 나가주셔가지고 시멘트 바닥에 될 수 있게 됐어요. 동양염전. 와, 광 미친 것 같아요. 고체왁스 광. 오, 내 차 아주 마음에 드는데? 오, 진짜 크다. 대박.